이정후가 상대 수비 전체를 뒤흔든 도루를 펼치자 이정후가 뛸 줄 알고 만반의 준비를 한 말린스 내야진은 헛발질함을 감출 수가 없었는데요. 그런데 이정후가 1루 뛴 타이밍이 좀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1루에 안전하게 들어가며 도루에 성공한 후 상대 1루수와 손을 부딪히며 마치 하이파이브를 하는 듯한 장면이 중계 카메라에 포착되자 일부 팬들은 이정후가 도루를 했다고 하이파이브를 할 리는 없고 상황이 뭔지 모르겠다 고 어리둥절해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 이날 이정후가 펼친 미친 명장면을 더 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31일 미국 플로리다주 마이애미의 론디포 파크에서 펼쳐진 마이애미 말린스와 2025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원정 3차전 중 1차전에서 맞붙었습니다. 자이언츠는 앞선 디트로이트와의 경기에서 3연패를 당하며 체면을 완전히 구겼습니다. 몇몇 전문가들은 자이언츠에서 믿을 수 있는 타자는 이정후와 플로레스 정도라고 말하면서 이정후를 4번 타자로 배치해 뭔가를 해주길 기대했지만 상대팀 투수들은 이정후만 집중 견제를 하면 되니까 이정후에게 절대 좋은 공을 절대 안 주고 유인구로만 승부를 했다. 이정후를 4번으로 놓은 것이 오히려 최악의 수가 되었다. 이정후 혼자 모든 것을 다 해달라고 하니 볼넷을 얻어내지 못하고 자꾸 안타를 치려다가 배트가 나가는 것이다. 이정후를 도울 선수를 트레이드를 해오던가 해야지 문제가 심각하다. 이번 마이애미와의 경기에서 반드시 반등을 마련해야 할 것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정후는 이날 경기에서 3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해 첫 타석에서는 투스트라이크까지 가는 풀카운트 접전을 하며 상대 투수 커닐을 괴롭혔는데요. 하지만 마지막 바깥쪽 95마일짜리 싱커의 스윙 앤 미스로 배트에 맞지 않으면서 아쉽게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첫 번째 타석의 아쉬움을 뒤로 한 채 이정후는 2회 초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커닐은 초구를 81마일짜리 커브를 보더라인 아래쪽으로 던져 이정후의 스윙을 유도하지만 이정후가 이것을 잘 골라냅니다. 커닐은 빼는 변화구에 이정후가 속지 않자 이번에는 89마일짜리 커터를 보더라인 안에 집어넣고 이정후는 이것을 놓치지 않고 쳐내지만 뜬공으로 물러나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그러나 이정후는 앞선 두 번의 타석에서의 부진을 수비부터 놀라운 수비를 펼치며 반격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4회 말 주자 없는 노아웃 상황에서 상대팀 말린스의 3번 타자 아릭 와그맨이 자이언츠 선발 투수인 카일 해리슨과 풀카운트 접전 끝에 96마일짜리 포심이 한가운데 몰리자 이것을 때려 중견수와 우익수 중간을 가르는 2루타성 안타를 만듭니다.
그러나 이정후는 이 공이 펜스에 닿기 전에 다가가 공을 건져내고 180도로 회전을 한 뒤에 2루 쪽으로 공을 뿌리는데요. 이때 2루를 비춰주는 중계 카메라에 타자가 나타나지 않자 말린스 야구 팬들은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라면서 저 정도의 타구라면 충분히 2루를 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왜 1루에서 멈춘 거냐? 이정후가 아무리 수비를 잘한다고 해도 저런 플레이는 너무 이정후의 수비에 위축된 것 아니냐? 황당하다 고 어이없어 했는데요. 현장 중계진은 보기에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정후의 수비가 왜 메이저리그 top class인지 알 수 있는 장면이라고 말하면서 발이 빠르기 때문에 수비 커버 범위가 넓은데 이정후는 단순히 발만 빠른 게 아니라 뛰면서 허리를 숙여 구르는 볼을 포구하는 동작이 다른 메이저리그 외야수들과 달리 굉장히 부드럽고 안정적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공을 잡고 턴을 하며 이 루수 쪽으로 정확하게 송구를 하는 것도 언뜻 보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외야수가 저 정도로 민첩하게 턴을 하는 건 역시 메이저리그 정상급 외야수들도 잘하지 못하는 것인데 이정후는 저런 동작을 전력으로 달리는 상황에서 너무 쉽게 하기 때문에 쉬워 보이는 것일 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이어 이정후가 유격수에서 포지션을 외야로 변경했기 때문에 저런 동작이 나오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일단 공이 외야 땅볼로 구르기 시작하면 외야수도 내야수처럼 수비를 해야 한다 고 말하면서 이정후는 이런 점에서 수비가 굉장히 탄탄하다. 빠르게 다가가 군더더기 없이 공을 잡고 턴을 하며 2루로 뿌리는 물 흐르듯한 저 동작들은 굉장히 많은 연습이 필요한 것일 뿐 아니라 감각도 좋아야 한다. 타자는 2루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데 이정후가 너무 빠르게 공을 따라붙어서 포구해버리니까 안전하게 2루에 뛰지 않고 1루에서 멈춘 것이다. 누가 봐도 이 루타가 충분히 나올 만한 타구였다. 고 이정후의 수비를 칭찬했습니다. 이정후는 이런 수비에서의 활약을 타석에서 바로 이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정후는 5회 초 원아웃 주자가 없는 상황에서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상대 투수 커닐은 이정후를 상대로 초구를 89마일짜리 커터로 바깥쪽으로 빼서 스윙을 유도하지만 이정후가 이것을 그냥 지켜보며 원볼이 됩니다. 커닐은 이정후가 초구를 그냥 지켜보자 자신의 주무기인 85마일짜리 스플리터를 바깥쪽 보더라인에 걸치게 던지는데 이것을 이정후가 스윙하며 빗맞으면서 투수 앞 땅볼로 굴러갑니다. 하지만 워낙 회전이 많이 걸려 투수가 공을 잡지 못하면서 내야 안타가 되고 마는데요. 이정후는 1루에 나가자마자 리드폭을 넓게 가져가면서 상대 투수 커닐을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이정후의 후속 타자인 4번 타자 플로레스가 커닐의 공을 툭 갖다 맞추자 1루수 앞으로 공을 보내고 이정후는 이것을 보고 빠른 스타트를 끊는데 완전히 역주에 걸립니다.
1루수는 역주에 걸린 이정후를 보고 아웃이 될 것을 확신, 2루로 공을 뿌리지만 이정후가 놀라운 반사신경으로 턴을 하고 이어서 슬라이딩을 하며 심판의 세이프 판정을 얻어내는데요. 상대 말린스는 비디오 분석팀에서 챌린지를 요청할 것인지를 살펴보지만 완벽한 세이프라 챌린지 자체를 신청하지 않아 이 장면을 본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현장 중계진은 역주에 걸렸는데 돌아오는 순간 판단도 정말 좋았지만 슬라이딩을 하면서 왼손은 뻗지 않고 오른손만 뻗어 1루를 터치한 것은 정말 훌륭한 판단이다 라고 말하면서 저 동작이 아니었다면 왼손에 태그가 되면서 아웃되었을 것이다. 상대의 태그를 정말 재치있게 피했다. 이정후가 저런 순간적인 판단이 뛰어나다는 것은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이다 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이정후의 활약이 끝난 것이 아닌데요. 이정후는 투아웃 1루 찬스에서 상대 투수의 타이밍을 뺏는 2루 도루를 감행. 타이밍이 약간 늦은 것 같았는데 완벽하게 살아나가자 이 장면을 본 팬들의 감탄사를 자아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뜻밖의 장면이 나오는데요. 상대팀 1루수 조아스가 이정후에게 손을 내밀고 이정후는 조아스의 손을 터치하면서 뭔가 하이파이브를 하는 듯한 분위기가 묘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공이 송구될 때 이정후가 뛰는 방향으로 오고 이것을 조아스가 잡는 과정에서 이정후의 진로에 놓이면서 이정후와 살짝 스쳤다고 말하면서 워낙 빠르게 뛰어왔기 때문에 혹시 이정후가 다쳤는지 조아스가 괜찮냐 고 제스처를 한 것이고 이정후 역시 괜찮다는 제스처로 상대의 손을 터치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난 또 이정후가 너무 도루를 완벽하게 해서 잘했다고 존경의 표시를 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다 고 무릎 쳤으면서 조아스가 매너가 참 좋다. 이정후가 다쳤는지 안 다쳤는지 어떠냐는 제스처를 하는데 저게 바로 동업자 정신이자 진정한 스포츠맨십 아니냐? 저 선수 인성이 참 좋은 것 같다 고 칭찬해 또 다른 팬들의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